안녕하세요. 표준공법 시간입니다. 오늘은 셋탑박스의 에러 코드 확인 방법과 조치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HDCP 관련된 에러 코드 원인 및 조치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HDCP 기능의 개요는 2000년 발표된 영상 저작권 보호 기술 중 하나로 영상기기에서 디스플레이 장치로 가는 경로를 암호화하여 컨텐츠의 복사를 방지하는 저작권 보호 기술입니다. 기가지니 3 경우 화면에는 에러 메시지를 표시합니다. 버전으로는 HDCP 1.4와 HDCP 2.2 등이 있습니다. 첫 번째 HDCP 1.4 버전은 FHD 저작물에 적용된 규격입니다. 2010년 암호화 키 유출로 사용을 현재는 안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HDCP 2.2는 UHD 저작물에 적용된 규격이며 HDCP 2.2 버전을 지원 못하는 디스플레이 기기는 넷플릭스 UHD 영상을 시청할 수 없습니다. 세 번째 HDCP 2.3 버전은 8K 저작물에 적용된 규격입니다. 음성만 재생되고 블랙 화면이 출력된다면 디스플레이 기기의 HDCP 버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로 HDSE 관련된 에러코드 원인 및 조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HDCE 0000은 HDS 서버 통신 불가로 발생되며 셋탑의 인터넷 연결 및 단말 재부팅을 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 HDSE 0001은 미등록된 SAID 입력 시 발생되며 SAID 재확인 및 개통 예정일을 확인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 HDSE 0003은 일시 정지된 고객에게 발생되며 부활 오더 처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로 NET 관련된 에러코드 원인 및 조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NET 001은 가장 많이 발생되는 에러 코드이며 물리적으로 링크가 끊어진 상태입니다. 랜 케이블 확인 및 모뎀, 허브, 공유기 전원을 확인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 NET 002는 링크는 연결되어 있으나 IP 미할당으로 발생되는 에러이며 IP 부족 또는 MAC 개수 제한 또는 L2 장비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로 NAV 관련된 에러코드 원인 및 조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NAV 001은 multicasting 통신 장애로 발생되며 사설 공유기에 IGMP 기능이 없는 단말은 제거하셔야 합니다.
두 번째 NAV002는 부팅 시 SDNS 정보를 수신 못하여 발생되며 셋탑 공장 초기화 및 프리미엄 IP 할당 여부를 전송실에 확인하셔야 합니다. 지금까지 셋탑박스의 코드별 원인 및 조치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